네 점을 꼭지점하는 평행사변형이 있습니다. 한번 그려놓고 가죠, 뭐. 그죠? 평행사변형 그러면은 평행하게 그려야 되니까 뭐 이렇게 똑같은 길이를 만들어 놓고 나머지를 그냥 연결을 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그래서 A가 A, 일, B가 영, B, C가 삼, 영, D가 일, 이 이렇게 해놓고요. 에이비의 값과 두 대각선의 길이의 제곱의 합을 구하라. 일단은 평행사변형은요, 마주보는 변이 평행하면서 길이가 같습니다. 대각의 크기가 서로 같고요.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합니다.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해요. 자, 이게 평행사변형의 성질이에요. 자, 그럼 요 점의 대각선의 교점이 서로 일치하겠죠. 그죠? 자, 요 대각선의 에이씨의 대각선의 교점을 먼저 얘기를 하자면 이분의 A 플러스 삼, 이분의 일 이렇게 되죠. 자, 이번에는 비디로 하겠습니다. 비디의 대각선의 교점은요, 어떻게 되죠? 이분의 일, 이분의 B 플러스 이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러면 얘랑 얘랑 같아야 되는 입장이니까 A 플러스 삼이 일이 되면서 동시에 B 플러스 이도 일이 돼야 되는 거네. 그죠? 그럼 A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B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 자, 다시 돌아가 볼까요? 한번. A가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B가요, 마이너스 일이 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괜찮습니까? 자, 이게 일단 답이고요. 두 대각선의 길이의 제곱의 합을 구하라. 자, 두 대각선의 길이의 제곱. 그럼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 중에서, 자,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 중에서 루트가 없는 거네. 그죠? 지금 이거 얘기잖아요. 에이씨의 제곱 더하기 예, 비디의 제곱을 구해주세요. 자, 에이씨의 제곱은 어떻게 되냐면 요거와 요거의 차이가 오죠. 그럼 이십오 더하기 일 이렇게 되고요. 플러스 비디의 제곱은요, 일 더하기 구 이렇게 되죠. 맞나요? 다시 한번 볼까요? 얘랑 얘랑 차이가 오니까 이십오고요. 얘랑 얘랑 차이가 일이니까 일 되고 일, 요건 삼의 제곱 구 이렇게 되죠.
얘가 우리가 원하는 답인 것 같은데 괜찮습니까? 요게 십이고 얘가 이십육이니까 얘 정답은 삼십육이 답이 되겠네요. 그죠? 자, A 값. 야, 이거 답 쓸 때는 A, B의 값 다 써야 됩니다. 아까 A는 얼마였죠? 답 쓰는 거 잡아봐. A는 얼마? 예, 마이너스 이였고, 예, 그리고요. B는 마이너스 일이었고요. 예, 그리고 삼십육까지 써주면 되겠습니다. 이 표현 좀 잘하고요. 서술형이니까.